안녕하세요. 남동공단에 위치한 남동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동공단 지식산업센터 가운데서 조금은 넓은 면적의 공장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모퉁이에 위치한 그러한 지산이고요. 본 지산의 면적은 74평입니다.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74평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공간이고, 사진상으로 이 왼쪽 부분에 이제 발코니가 있는 부분이고, 이 전면부에는 이제 발코니 없이 지금 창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구조의 지산입니다. 당연히 드라이브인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현재 입주 업체가 있는 그러한 상태이고, 냉난방 시설 2기 있고요. 그리고 일부 공간에서 일부 공간에서 사무 공간과 이제 좀 마킹 작업을 하는 그러한 업체가 이제 입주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조명은 모두 꺼진 상태이고요. 조명은 이 일자 조명에 이제 LED 조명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상태의 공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본 공장은 총 10층 가운데 6층에 해당하는 그러한 공간이고요. 보통 남동공단은 20평, 전용 면적 20평, 그리고 28평, 그리고 30평, 그리고 좀 많게는 한 48평까지의 지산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공장이 많이 있는데, 본 공간은 조금은 찾아보기 힘든 남동공단 지산 가운데에서 좀 넓은 면적의 한 지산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산을 찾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깔끔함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편리한 주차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럿이 이용하는 그러한 공동 화장실의 청결 상태 이런 것들도 지산을 이용하게 되는 그러한 원인 가운데 몇 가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본 공간은 전용 면적 74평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임대료는 보증금 3천만원, 월차임 300만원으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현재 입주업체가 있지만은 새로운 임차인이 결정되고 나서 그 시기에 맞춰서 이제 이전을 하게 되고요. 자, 앞서 말씀드렸던 요 냉난방 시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입주업체가 이 부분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무상은 좀 힘들고요. 구매했던 가격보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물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남동공단 저희 남동탑 부동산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